못 쳤던 장면이고.
예, 이승진은 이제 또 뱅크샷을 노리고 있습니다. 아우.
네.
야, 이승진 아직 경기 끝난 거 아니거든요.
그렇죠.
뱅크샷 두 방을 맞고 일단 한 방을 되갚아 줬습니다.
확실히 오늘 경기는 뭐 전체적인 기세에서 이상대 선수가 이승진 선수를 조금 압도하고 있긴 하지만 아직도 기회가 있어요.
예.
자, 섬세한 플레이. 자, 네, 옆돌리기로 좁은 틈. 네, 좋습니다.
빠질 곳 없습니다. 9대 10 한 점 차.
이승진 선수가 스스로 또 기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이닝이 이승진에게 정말 중요했는데 다시 경기를 팽팽하게 만들어 놨어요.
네, 지금도 뭐 괜찮은 배치기 때문에 충분히 득점이 되는 상황이죠.
크게 돌려서 4득점. 점수 10대 10 동점. 아, 이러면 모릅니다.
네.
이번 세트 두 선수 모두에게 기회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오, 지금
타임아웃을 요청을 하고
네, 지금 저 뒤쪽으로 지금 각도를 계속 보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되돌리는 3뱅크 시도인데요.
예. 자, 뱅크샷을 노렸고요. 이야, 이거 들어갔어요!
네.
이승진!
아, 고민 고민했는데 중요한 순간에 네, 좋은 선택을 했습니다.
와, 허를 찌르는 뱅크샷이 터졌습니다.
네, 완벽하게 지금 회전이 이렇게 전달이 돼야 각도가 나오는데
야, 저걸 봤네요.
그렇죠.
아, 이승진 대단합니다. 이러면 12대 10이에요.